마찬가지고 저 또한 뭐 오디션에 합격하거나 배우로서 좀 더 나은 삶을 살았을 때가 내 인생의 명장면이 아닐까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겠구나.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 내 인생의 명장면은 어쩌면 그냥 지금 이 나눔의 딱 순간일 수도 있고, 내가 누군가한테 따뜻한 손길이 그 순간일 수도 있고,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 정말 다르겠다. 이게 잘 안 되긴 해요. <laughs> 저도 오늘 또 제가 어제 사역하고 오늘 오전까지 너무 아팠어요. 그래서 원래 배우팀 9시부터 이제 제가 오전에 다 빠졌어요. 아예 몸을 못 움직여가지고. 그래서 사실은 아, 예배까지 못 가겠다 이랬는데 어떻게 어떻게 일으키셔가지고 보내주셨어요, 하나님께서. <laughs> 그래서 근데 왜 보내신지 알겠더라고요. 이렇게 또 동역자들 보고 하니까 제 마음속에 또 회복도 되고 혼자 있으면 좀 두려워요. 아, 우리 연극 잘 될 수 있을까? 막 이런 생각하는데 동역자들 보면 또 마음의 평안을 엄청 주시더라고요. 아, 역시 하나님께서는 왜 한 사람보다 두 사람보다 세 겹줄을 만드시는지도 알겠고 <laughs> 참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사역자들이 그럴 때 좀 마음이 어려워요. 나는 이렇게 전하는데 이 전하는 삶을 살아내지 못할 때. 근데 그 말씀이 또 나를 살리게끔 하시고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 계속 앉혀놓으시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스스로 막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. 아, 내가 어떻게 전도사 아이들을 케어하고 있지? 저를 살리시려고 그 자리를 인도하시더라고요. 내가 생각하는 내 인생의 명장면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내 인생의 명장면이 다르겠다라는 설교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. 예수님의 인생을 봤을 때 또 우리 이성의 기준으로는 호산나 찬양할 그 예루살렘 입성하셨을 때 막 예수님이 뭐 많은 기적을 베푸셨을 때 뭐 이게 예수님의 인생에 있어서 하이라이트가 아니었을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십자가예요. 그렇잖아요? 근데 누가 봐도 그 십자가의 고난은 정말 죄인 중에 죄인이 받는 그 형벌이고 인생이 어떻게 명장면이 될 수 있나 싶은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럼으로써 모든 인류를 우리를 다 구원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이 너무 다른 거예요. 뭐 하나님과의 나와의 약속? 잘 사는 거? 하나님 안에서 잘 살고 하나님 잘 믿는 거? 자, 그거면 전부인 것 같아요.